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한 사제의 구마 실화를 다룬 책 구마 읽어드리겠습니다. 악마로부터의 해방을 위한 도구들에 대하여. 질문. 우리들이 참여하고 있는 기도 모임에서 자주 악마로부터 해방되는 사례들이 있는데 구마 예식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해방 기도를 통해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 가브리엘레 아모르트 신부는 정말 해방을 믿는가? 아니면 우리들이 해방되었다고 착각하는 것일까? 대답. 기도의 힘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믿는다. 복음은 제자들이 기도했지만 아무런 효과를 얻지 못했던 젊은 부마자의 가장 어려운 해방의 경우에 대해 언급하고 있고 우리는 이에 대해서 두 번째 장에서 이미 언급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악마를 쫓아내기 위한 세 가지 조건을 말씀하셨는데 바로 믿음과 기도, 단식이다. 기도는 단체로 했을 때 당연히 훨씬 더 강한 힘을 발휘하고 복음에서도 이에 대해 확신을 주고 있다. 악마로부터의 해방은 구마 예식 없이 기도를 통해서 가능하지만 기도가 없는 구마 예식을 통해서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여러 번 반복해도 지나침이 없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실 뿐 아니라 우리가 미처 청하지 못하는 것도 함께 주신다는 사실을 덧붙이고 싶다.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청해야 할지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 표현할 수 없는 탄식을 꿰뚫어 보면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신다. 이렇듯 하느님께서는 당신께 청하는 것 이상의 것을 주시며 우리가 희망하는 것 이상의 것을 주시는 분이시다. 나는 타르디프 신부가 치유의 기도를 하는 중에 사람들이 악령으로부터 해방되는 모습을 본 적이 있다. 또 어느 주교가 해방의 기도를 할 때 사람들이 치유되는 곳에 함께 있기도 했다. 분명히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염두에 두시고 그것을 선사하신다. 질문. 악마의 소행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특별한 장소가 있다고 듣곤 했는데 실제로 그러한가?
대답. 어디서든 기도할 수 있지만 하느님께서 특별한 방법으로 드러내신 곳 혹은 그분께 직접적으로 봉헌된 사람들이 기도하기 위한 특별한 장소들이 존재한다. 이미 이런 특별한 장소로 유다 민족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등에게 하느님께서 나타내 보이신 장소가 있다. 그리고 현대에 우리가 방문하는 성지들이나 성당을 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악마로부터의 해방은 구마 예식으로만 오는 것이 아니고 특정한 성지에서 자주 일어난다. 칸디도 신부는 특별히 로레토 성지 그리고 루르드 성지와 관계를 맺고 있었는데 이유는 그분을 찾아왔던 많은 환자들이 그곳에서 해방되었기 때문이다. 또한 악마의 소행으로부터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이 특별한 신심을 가지고 방문하는 장소들이 존재한다. 예를 들어 성 비치니오가 참회를 위해 쇠사슬에 묶여있던 곳인 사르시나에서는 자주 악마로부터의 해방이 일어나곤 했으며 과거에는 카라바찌오나 하느님의 성혈을 모시고 있는 클라우제토가 그런 곳들이었다. 이처럼 이런 장소들에서 악마로부터 괴롭힘을 당하는 사람들이 치유의 은총을 받곤 했다. 이와 같이 특별한 장소들을 순례하는 것은 우리에게 신앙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도 유용하며 중요하다. 질문. 나는 악마로부터 해방된 경험이 있는 사람이다. 내가 받은 구마 예식은 순간의 효과만을 주었지만 나를 훨씬 더 많이 도와준 것은 기도와 단식이었다. 대답. 아주 중요한 증언을 하고 있다. 이에 대해 이미 답했다. 가장 중요한 개념을 다시 한번 반복하면 악의 영향을 받는 당사자는 절대로 수동적인 행동을 취하면 안 된다는 것이며 구마사제가 구마 예식을 통해 그를 해방하는 과제를 가지고 있듯이 당사자도 능동적으로 이에 협력해야 한다. 질문. 성수와 루르드나 다른 성지의 물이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알고 싶다. 또 구마 성유와 어떤 특정한 성화상에서 흘러내리는 기름 혹은 특정 성지에 켜져 있는 램프의 기름을 믿음을 가지고 사용하는 것과의 차이점에 대해서도 알고 싶다.
대답. 구마에 사용된 물, 기름, 소금 혹은 축복된 것들은 준성사이다. 하지만 교회의 전구를 통해 특별한 효과를 받은 것일지라도 믿음을 가지고 이런 것들을 사용해야 구체적인 경우에서 효과를 발휘한다. 다른 질문자가 언급한 것들은 준성사가 아니지만 그것들이 가지는 효과는 믿음으로부터 부여받고 의미적으로 그 물건들과 관련되어 있는 장소와 연계되어 기도할 때 드러난다. 예를 들어 루르드의 동정 마리아, 프라하의 아기 예수님 등이 그렇다. 질문. 나는 계속적으로 진한 거품이 나는 침을 토해내고 있다. 어떤 의사도 제대로 된 진단을 내리지 못하는 실정이다. 대답. 거품을 토하면서 느껴지는 기분이 나쁘지 않다면 알 수 없는 악마의 영향으로부터 해방되고 있다는 신호이다. 악마의 주문에 의한 무엇인가를 먹었거나 마셨을 때 자주 진한 거품이 나는 침을 토하면서 해방되는 경우가 많다. 나는 이런 경우를 다룰 때 해방을 돕는 모든 충고들을 하고 있다. 예를 들어 많은 기도와 성사 생활, 마음을 다한 용서 등 이미 앞에서 언급한 것들이다. 더불어 성수를 마시거나 구마가 된 기름을 마시도록 이끈다. 질문. 왜 그런지는 모르지만 나는 굉장한 시기의 대상이다. 이런 상태가 나에게 악을 끼치는 것은 아닐지 두렵다. 질투나 시기가 악마의 공격을 유발할 수 있는지 알고 싶다. 대답. 그것은 악마의 공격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때만 가능하다. 이런 상태에 있는 사람은 당연히 침울한 느낌을 받고 생활의 균형이 깨져 삶이 순조롭지 못하다. 부부 사이의 질투를 보더라도 그것이 악마의 저주의 원인이 되지는 않지만 훌륭하게 일구어 나가야 하는 결혼 생활을 원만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그것 자체가 다른 방해를 유발하지는 않는다. 질문. 자주 사탄을 끊어버리는 기도를 하라는 충고를 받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 잘 모르겠다.
대답. 세례성사의 서원을 갱신하는 것은 늘 상당히 유용하다. 이를 통해 다시 한번 하느님께 향한 믿음을 갱신하고 그분께 속해 있으면서 사탄과 악마로부터 오는 모든 것들을 끊어버리는 것이다. 누군가 질문자에게 이런 충고를 해주었다면 아마도 단절해야 하는 어떤 관계가 있기 때문이 아닌지 추측해 볼 수 있다. 무당이나 점쟁이들을 찾아다니는 사람은 악마와 악의 관계, 무당과 악의 관계를 함께 맺는 것이 된다. 왜냐하면 무당이나 점쟁이들은 접신을 하거나 사탄교에 소속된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성경 전체에서는 특히 구약 성경은 이런 우상들과의 모든 관계를 끊어버리고 유일하신 하느님께 완전히 귀속하도록 초대하고 있다. 질문. 거룩한 메달들이나 십자고상들, 스카풀라 등을 상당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성패들을 목에 걸고 다니면 어떤 보호 효과를 발휘하는가? 대답. 우리는 이런 물건들을 부적이 아니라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사용한다면 확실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성화상들을 축복하기 위해 사용되는 기도는 두 가지 개념을 강조한다. 그 성화상에 드러난 모습이 지닌 덕을 닮게 해달라는 것과 이를 통한 보호를 청하는 것이다. 하지만 누군가 위험에 처하게 될 때, 예를 들어 사탄교의 한 의식에 참여했을 때 오는 결과인 악의 방해로부터 이 성물들이 분명 보호해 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커다란 잘못을 저지르는 것이다. 성물들의 본래의 목적은 우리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생활을 지속적으로 해 나가도록 격려하고 제의하는 것이다. 질문. 우리 본당 신부님은 가장 훌륭한 구마 예식은 고해성사라고 강조한다. 대답. 본당 신부님의 말씀이 옳다. 사탄을 이길 수 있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은 고해성사인데, 고해성사는 악마로부터 영혼들을 구출해내는 것이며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고 하느님의 뜻에 맞는 생활에 적극적이게 하면서 하느님과 더욱 일치하도록 유도하기 때문이다. 구마 사제들은 악마의 공격을 받는 모든 사람들에게 더욱 자주 고해성사를 보도록 권유하는데 가능하다면 일주일에 한 번씩 보도록 한다.
질문. 가톨릭 교회 교리서는 구마 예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대답. 정확하게 4개의 항에 걸쳐 언급하고 있다. 517항에서는 그리스도로부터 이루어진 구원 활동으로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구마에 대해 언급한다. 550항은 텍스트를 그대로 인용한다. 내가 하느님의 영으로 마귀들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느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와 있는 것이다. 마태복음 12장 28절. 예수님의 구마는 악마의 공격을 받고 있는 몇몇 사람들을 해방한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우두머리를 이겨내는 모습을 먼저 보여준다. 1237항은 세례성사 중에 치르는 구마 예식에 관해 이렇게 언급한다. 세례는 죄와 죄를 선동하는 마귀에게서 해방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예비 신자들을 위하여 한 가지 또는 여러 가지의 구마기도를 바친다. 집전자가 예비 신자 성유를 바르거나 또는 안수함으로써 예비 신자는 사탄을 명백하게 끊어버리게 된다. 이렇게 준비된 예비 신자는 교회의 신앙을 고백할 수 있으며 그는 세례로서 이 신앙에 맡겨지는 것이다. 1673항은 훨씬 더 자세하다. 교회가 어떤 사람이나 물건이 마귀의 세력으로부터 보호되고 마귀의 지배력에서 벗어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공적인 권위를 가지고 청하는 것을 구마라고 한다. 이런 방법으로 그리스도께로부터 받은 구마 임무와 힘을 활용한다. 구마는 마귀들을 쫓아내거나 마귀의 지배력에서 구해내는 것이 목적이다. 이런 중요한 개념 정립을 잘 이해해야 한다. 여기서는 진짜 악마에 의한 부마의 존재뿐 아니라 악마의 여러 다른 형태의 영향들까지도 언급하고 있다. 다른 정확한 개념들은 이것에 대해 언급하고 있는 다른 텍스트들을 참고하도록 하자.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